일단은 이 스테이지까지 클리어를 했고요. 다음 스테이지입니다. 다음 스테이지 가자. 어디까지 가요? 고래식인데 이거? 우! 아, 체스트가 주변, 상자가 주변에 있네요. 주변 탐색을 해보래. 오케이. 나도 상자 찾는 건 고인물이 저기 있네. 뭐야, 대놓고 있네. 뭐야, 나 좀 바뀌었어, 생긴 거. 나 왜 보라보라해, 짐? 뭐야, 그런가? 맞네. 열어! 오! 추가 체력! 나이스! 근데 길이 어디야? 그래서 나. 그게 문제가 아니고, 나 길이 어디야? 저긴가? 저긴 것 같긴 한데? 저기 있는 거 보니까 저것들. 그쵸? 여기가 맞지 않을까 싶은, 아, 아니다. 저기를 막혀있다. 저기가 길인 것 같다, 맞죠? 확실히. 열려있는 데가 저기밖에 없네, 보니까. 우후! 행복하다, 행복해. 와, 나 저거 못 깰 줄 알았는데, 진짜로. 아, 너무 좋아. 한번 앞으로 차차 깨봅시다잉. <laughs> 지금 아직 한 시간도 안 넘어갔어. 근데 나 지금 벌써 이 스테이지 깬 거야, 혼자. 누구세요? 아까 그 도망쳤던 놈이다. 겁쟁이 새끼. 안녕, 겁쟁아. 리스폰 안 되는 존으로 왔대요. 돌아라! 빨리 빨리 돌아라. 빨리 돌아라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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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응, 다 잡아. 다 잡아. 뭔데 저거? 때리면 되나? 와, 튀는데요, 비겁하게? 얌마? 따라 들어갔어. 어디지? 뭐야 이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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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구나. 이거는 있잖아. 이거 되거든. 이것만 처리 가능. 감히 원거리 공격인, 아유, 범위 공격인 나한테 깝쳐? 그건 좀 곤란한데. 아마테녀의 그녀가 집착을 불러온다고? 집착이 뭔데요? 그게 뭔데, 씹덕아! 오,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 뭐야, 이거? 너가 집착이니? 수도자인데. 꺼져? 응, 잡았어. 허접아. 야, 뭐 어떡할래, 이제. 야! 저기 집착인가 봐. 아파! 깨트려버려! 좋아, 좋아, 좋아. 저거를 세 개 깨트리면 세 개가 아닌데. 체력이 안 다네, 딱히, 이제. 아, 개 아파. 잠깐만, 잠깐만. 너무, 너무 아파. 깨트려, 이거! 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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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꺼져, 꺼져. 아, 개 아픔. 더럽게 아픔. 죽는다, 나. 그냥 아픈 수준이 아님, 이거. 잡았어? 좋아. 집착을 또 그거야? 아! 어딘데 깨트려야 되는 거다, 또. 안 죽었어. 던지면 그만. 어딨어, 깨트려야 되는 거. 아, 죽었어! 아, 자. 바로 멀리 간 다음에, 부사. 던져주고, 이거. 와, 하나 더 던져. 좋아요. 한 다음에. 그게 뭔데? 저거! 보니까 방금 그 형상 나왔잖아요. 그거 때리면, 땅을 때리면 즉사하고, 빛나는 거 때려야 되나 보다. 빛나는 거. 반짝이는 거 있잖아. 반짝이는 거. 아까 엔드로드 파티클 나왔잖아요, 방금. 좋아요. 이건 뭐야? 나오는 거잖아. 반짝이는 거. 우주의 힘을 사용하는 거 어떻게 막는 거야, 도대체? 때려 그냥? 맞네. 아, 아니, 저거. 잠깐만. 딜량 딸리지 않을까 싶은데? <laughs> 잠깐만. 던진 다음에 이것도 바로 총! 아니, 모자라, 딜량. 던진 다음에 수류탄 던지고 총. 오케이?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. 부어서 하나, 둘, 셋, 넷, 바로 부사. 오케이. 일단은 그래도 감 대강은 잡은 것 같거든요. 일단은 해볼게요. 네, 이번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마도 말이죠. 하하하. 어차피 지금 체력 상관없어. 바로 이제 뭐 할 테니까 해봐 빨리. 그거 뭐 없냐? 여기 있나? 아, 이제는 없잖아. 하나. 바로 궁. 3번, 2번, 2번, 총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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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케이! 후. 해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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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냈다. <laughs> 개 무서웠네. 어디야? 이렇게 하면 되나, 그냥? 되네. 아파. 너 무조건 맞아.
아, 아파요. 맞아. 오우, 매 해냈다구나. 우후. 아, 또 불러와 저 집착. 나 저거 너무 싫어. 뭐야 저거. 파란 흰색도 있어 이제. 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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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 man. 하나 둘 셋 쾅 하고 들어와서 오른쪽 돌아서 우클릭 꾹. 하나 둘 셋. 좋아요. 하고 큰 놈한테 뭐야 미친 거. 꺼져 레버넌트. 오, 개 아파. 겁나 아파. 미친듯이 아파다 지금. 너무 아파. 좋아. 저거 빨리 부숴야 되는데 가서. 안녕 아나트마씨 들어갑니다. 이거 좀 부술게요. 빨리 좀 해 이거. 때리고. 아, 궁 없는데 곤란함 이럽나. 아, 안 될 것 같은데. 아! 콤보 실수하긴 했다 확실히. 던지고 수류탄 쓰고 총 갈기다가 다시 돌아오면은 아니다 아니다. 뭐 어떻게. 아, 궁을 거기서 갈겼으면 안 됐나? 한번 궁 없이 잡는 것도 연습을 해보자 이번에 한번. 안 되나 이걸로? 아, 될 것 같다 될 것 같다 될 것 같다. 야, 아슬아슬하게 됐지 방금. 응. 바로 해. 수류탄 까고 총으로 대가리. 하나 둘 셋 넷 다섯. 아, 와, 이거 잡았지 않아 저거는? 와, 씨. 와. 우와, 진짜 개아깝다. 야, 되겠다. 야, 가능해. 확실히 가능해. 야, 이럴 줄 알았어. 개 같은 거. 수류탄 잘못 던졌어, 씨. 죽는다. 깬다는 말지도. <laughs> 어우, 죽는다. 어우, 어우, 죽었다. 개 같은 거. 이건 뭐 죽을 수밖에 없어. 어. 바로 올라가. 아야, 비겁하다. 오케이. 드디어 모든 공략법을 깨달은 것 같아요. 이제는 클리어를 향해 가는 거죠. <laughs> 갑시다. 와, 집착 불러온다면서 저건 좀 비겁하다 진짜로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다고! 된다고 했지 내가. 안 되는 건 없어, 개 같은 거다. 자, 응? 지금 무적. 아, 죽는다. 아, 개봐, 개봐, 씨발. 암튼 뭐 어때? 할 수 있다는 거 알아냈어. 꺼져. 레버넌트. 안녕? 탱그랑 이 자식아. 불러봐 그거. 빨리. 뭐해? 그럼 인사라도 하고 싶어? 깨고. 네. 두 대 때린 다음에 바로 한번 눌러서 깨고 바로 머리 총알. 됐다! 잡고 해. 따라오란 거지 이거 이 자식 이거. 막 페이지다 이 자식아. 궁에 끌었다 이것 때문에 이 자식. 더럽게 안 차더라. 보니까. 수류탄? 꺼져! 와, 개 단단하네. 됐어. 그래서 또 그거 부를 거야 말 거야? 뭐 알아서 해봐. 아니네. 어어. 집착을 지금 부른다고? 아, 집착이 아니구나 저게. 집착 여거구나. 내 눈앞에서. 또 넘어가. 아이고 여기 빙 돌 생각에 여기를 완전? 이거는? 케이크 드려요. 대가리.
이 술래잡기 언제까지 할 건데 너? 밑으로 내려오라고? 미친 걸? 내가 여기가 마지막에 돼야 돼. 어디로 들어가야 돼 이거? 아, 천천히 오는구나. 아, 상자 있다는데 주변에? 아, 놓침. 아, 씨. 야! 어? 아, 뭐 어때? 그래, 상자. 그래, 상자 있었어, 상자. 상자 놓칠 순 없지. <laughs> 개자식 죽여버릴 거야, 너. 씨. 이제 안 반가워. 아요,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. 쨍그라! 내려갔지, 그때. 여기 주변에 상자가 있댔거든? 어디서 나왔지, 내가 그 상자가 있다는 메시지가? 안 떠, 이번엔. 아, 왜, 나 왜 이렇게 체력이 없어? 뭐야? 떨어진 거 아니야? 그렇네. 뭐 어떡할래, 우리 둘이? 뭐 데이트라도 할래? 아, 뭐해? 아, 뭐해? 김사가! 한 번! 빨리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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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! 진짜 겁나 무섭어. 뭐야? 정밀한 면 발사. F. 오, 뭔가 좋아졌어. 아, 개 무서웠네, 순간. 진짜로 나 너무 무서웠어, 방금. 웃길 줄 알았어, 순간.